영혼이 끌리는 주식 관심주 알아봅니다. 오늘은 메이저경제TV 김한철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최인 앵커도 함께해 주시죠. 예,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답은 쉽게 나왔네요.
자, 오늘 네, 예,
네, 레몬이라는 종목이 맞습니다. 네, 힌트를 또 추가적으로 드리면 현재 코로나19 관련주로 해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 부분입니다. 객관적으로 이제 그 회사의 기업의 본질적인 얘기를 통하면 현재 시장은 <clears throat> 레몬은 나노섬유 및 통신 부품 제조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월 말 기술 특례 상장으로 인해서 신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 부분은 크게 EMI 사업과 나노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그다음에 2016년도에는 휴대폰에 실드캔을 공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현재 시장에서는 이런 사업 부분보다 코로나19 관련주로 인해서 테마성이 부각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상승폭이 확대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는 바로 상장 직후 모회사 톱텍과 마스크 생산에 나선다는 발표를 통해서 마스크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상승폭이 되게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바이오주로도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 관련주로도 엮이고 있는데요. 레몬이 혈액 속에 있는 불필요한 단백질을 제거하는 혈장 분리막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장 관련주로도 시장에서 엮이고 있음에 따라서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제가 언급을 드린 이유는 현재 코로나19 재확산 가능성이 시장에서 도드라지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의 순환매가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현재 진단키트 관련주들의 수급이 나오고 있고요. 그에 따라 마스크, 그다음에 치료제 이렇게 순환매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단기 고점이지만 테마성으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레몬은 강한 테마로 엮여 있으며 그리고 기술 기반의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종목인 만큼 위에 있는 매물도 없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은 매수가, 현재가 16,300원 부근으로 보고 있고요. 목표가는 19,000원, 손절가는 짧게 15,600원 잡겠습니다. 좋은 건, 이게 재무적으로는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현재 투자의 관점에서는 테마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시장에서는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인해서 활발하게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급이 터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급 드린 부분이라서 재무성과는 그렇게 크게 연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무적 요인보다는 시장의 패션에 맞는 네, 테마주 성격으로 접근을 하라는 말씀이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웹캐시 같은 경우에는 오른 이유가 실적 관련 부분이 있겠죠, 가장.
네, 네.
예.
그러면 웹캐시는 어떤 하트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닌지 표명을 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일단 앵커분님이 들고 오신 종목은 되게 좋습니다. 근데 시장이 단기 고점으로 인해서 저는 X 시그널을 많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웹캐시에 대한 매수 시그널은 X뿐입니다.
네, 네,
되게 좋은 기업입니다. 회사 재무도 좋고 그다음에 회사가 가지고 있는 B2B 핀테크를 전문으로 기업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도 기대치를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발표하면서 정말 든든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1분기 실적 매출액은 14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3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8% 감소하였지만 영업이익은 38% 증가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양호한 in-house bank 그리고 브랜치 경리나라 관련 매출이 약 45%, 18% 증가를 했습니다. 수익성이 낮은 SI그룹에서는 약 70% 감소를 하였지만 여기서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매출액은 감소를 하였지만 영업이익은 상승하였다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회사의 재무가 그리고 기대치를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2분기 매출액은 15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26억, 전년 동기 대비 10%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제가 언급드렸던 부분은 외국인들이 충분히 매수하고 있는 부분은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단기 고점에서 외국인들이 언제까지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낙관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매수 의견 X를 드렸습니다. 네, ITM 반도체 역시 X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좀 짜시네요. 네.
<laughs> 예, 제가 시장을 보지 않았다고 하면 이거는 하트를 드릴 것 같은데 시장을 반영하기 때문에 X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네.
ITM 반도체는 2차 전지 배터리 팩으로 시장에서 충분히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에서 관심 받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올해 실적 추정치가 최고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은 5,800억 정도고 영업이익은 800억 정도로 해서 역대 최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출액은 약 50% 증가하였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50% 정도 증가를 하면서 엄청난 그 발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북미 고객사 플래그십 스마트폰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무선 이어폰용 PMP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북미 고객사 스마트폰 내 PMP 채용률 증가를 하였고요. 그리고 무선 이어폰이 요즘에 시장에서 많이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요가 되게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PMP 수요는 5G 스마트폰과 그리고 무선 이어폰 확산에 따라 증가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5G 스마트폰은 높은 전력 소모량과 함께 발열 문제가 해결이 되는 필요도 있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무선 이어폰의 휴대성, 충전 효율성이 겸비돼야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뒷받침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지만 언급드렸듯이 시장의 단기 고점으로 인해서 언제 기관들의 매도세가 나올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X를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한화시스템에 대한 매수 의견은 하트를 드리겠습니다.
예.
최근 시장에서 김정은 사망설 관련하여 테마로 상승폭을 확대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지수의 영향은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관점에 일단 하트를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본질적인 회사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방 예산 확대에 따른 수혜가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은 방산 부문의 독과점적 시장 구조로 안정적인 매출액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국가 안보 정책상의 국방 예산을 꾸준히 상승하는 부분에 따라서 이는 매출액 증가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영향감 밖에서 그다음 방산과 ICT 부분에서 충분히 매출액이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출에서 재무제표에도 충분한 건전성이 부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회사 한화디펜스 시스템, 테크윈 실적 개선으로 인해서 결론적으로 실적 개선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사업 부분 매출에서는 방산 부분의 꾸준한 매출과 그리고 ICT 산업의 가파른 매출 증가로 인해서 재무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아까 언급드렸듯이 시장에서는 방산 관련주들은 시장의 하락과 동시에 큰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에서의 재무제표 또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한 매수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인선 ENT에 대한 매수 의견은 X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또한 이유는 시장의 단기 고점으로 인해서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는 부분이 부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일단 기업에 대해서 간략히 언급을 드리면 국내 1위 건설 폐기물 업체로서 올해부터는 매립 사업 온기 반영으로 수익성이 향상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분기 영업이익이 123억, 전년 대비 전년이 34억이었으니까 약 3, 4배 증가한 수치 엄청난 기록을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 부문별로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가 약 250억, 그리고 매립 부문이 약 110억 매출을 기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국내 경제 역성장에도 불구하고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했다고 하니 폐기물을 저희가 볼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폐기물 매립 부분의 온기 반영, 그리고 매립 단가 상승으로 해서 매출들 성장을 하였고요. 그리고 근데 코로나19로 인해서 국내 건설 투자자들의 위축과 내수 경기 부진으로 인해서 성장세는 조금은 제한적이다라는 부분이 걸림돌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적으로만 움직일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과 그리고 성장세는 좀 제한적이다라는 부분에서 매수 의견은 X를 드렸습니다.